안녕.
눈 위에 있는 것 같은. 유로는 한 4만 원 정도 나온다고.
The shuttle bound for immigration will be arriving shortly.
인천 있잖아. 거기 얼마
조용히 하고 타세요.
왜 이게 해가지고 나 저라고 해가지고 떠갖고 다녀. 싫어하는 좋아해. 엄청 싫어해. 날씨가 너무 좋다. 깨끗하고, 그치?
창피해. 그냥. 그렇지. 와. 아, 맛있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뭔지 모르지만.
여러분, 한국엔 없는데 일본에 있는 사람. 일본에 일왕이 있죠? 지금 몇 년도예요? 일본은? 맞아요. 2019년도인데 일본도 2019년도인데 일본 어르신들은요 이렇게 서기 잘 이용 안 해요. 지금 일본은 평성, 평화로울 평, 이룰 성자 이제 31년 됐습니다. 그러니까 헤이와 텐노가, 아 죄송합니다. 천황이 일왕이 왕이 된 지 31년 재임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를 치면 연호예요. 우리도 왕 연호 있었잖아요. 연호예요.
ですかね。まあ、とりあえず택시.
귀여워.
아, 내일 패딩 갖고 다녀야겠다.
안 보여.
나 강훈이하고 이거 걸어 올라갔어. 한국인 찾기 해볼래? 아니, 한국인.
나 여기 앉을게. 이렇게 둘이 사진 좀 찍어줘. 그리고
우와. 나 노래가 다 힙.
<laughs> 좋아, 좋아. 무슨 노래인 줄 알고 좋아해? 아니, 그냥 음악이 좋아. 음악이 좋지 않아? 흔들지 마.
멜론 1위 곡이야. 아, 아니네?
여기 뭐 여기 어디라고 하는 거 아니야? 서가 여기. 내가 봐도 젊은 애들은 별로 막 줄 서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래야지 엄마가 빨리 나오지 거기서.
그 선로에 뭐 있어요? 고양이 신사. 얘네들은 다 신사야. 얘네들.
여보, 여보, 이렇게 해. 뭐 이런 버섯 같은 거 찍어서 한번 먹어봐.
좀 이렇게 당겨서 다 찍어. 잘 먹겠습니다. 그래, 찍어 먹어보라고.
맛있어. 괜찮은데? 빨리 와.
아, 저기다가. 받아, 은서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뜨겁지? 어머, 어머, 어떡하지?
싫어요? 사고 쳤어.
어머. 아니, 왜 이렇게
엄마!
뭐야, 다 박살내, 뭐야.
하나씩 찍어서 먹자, 오히려.
이게 뜨거운 거 식히는 거요.
지저분해졌어.
나오면 좋겠다.
어?
뭐야?
피카츄다.
뿌린이다, 뿌린!
아니다, 이거다, 이거. 아.
아, 야동?
아니, 얘.
그게 뭐지, 이름이?
아씨.
아.
귀여워, 귀여워, 그래도.
야옹이.
뿌듯하니까. 뿌듯하니까. 귀여워.
와, 4,000원.
그건 아니야. 어.
우리 술 살 때 이거 필요하지?
다섯어 1318엔.
몇 초 지났어?
안 지났어.
뭐 찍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경이 생일 축하합니다. 명수경 생일 축하해.
그래.